네, 빨간 축구입니다. 네, 스타벅스가 떨어졌다고 하니까 여기저기서 네, 커피 쿠폰 <laughs> 이벤트를 던져주네요. 네, 신한급여 이체고요. 이월 달부터 했었는데 이거를 왜 안 했는지, 어, 왜 누락을 시켰는지. 오십만 원 이상, 이상만 급여 이체를 하면은 되고, 신한 계좌가 있어야겠죠, 당연히. 네, 이 이벤트고요. 어, 링크는 제목 밑에 네, 더보기 눌러서 확인 가능하고 오십만 원 이상 네, 급여 이체를 하면 되고, 네, 십만 명 대상이고요. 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삼십일일 일 차, 이 차가 있는데 어, 중복이 가능한 것처럼 설명이 나와 있더라고요. 네, 일 차는 지났기 때문에 이 차만 해서 받는 걸로. 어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삼 년, 이십삼 년 일월 급여 이력, 급여 이력 이체 내역 보유 고객은 제외고요. 이벤트 신청하고, 어, 참여하면 되는데 뭐 순서는 상관없다고 합니다. 뭐 이체하고 그 다음에 이벤트 참여하면은 된다고 밑에 설명이 나와 있고요. 입금 시 급여라는 메모, 메모를 꼭 입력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스타벅스 일만 원 상당, 어, 조각 케이크가, 네, 음료 한 잔이죠. 한 일만 원 정도 되죠. 네, 사월 십칠일 날 문자 메시지로 올 거고, 주의사항이죠. 당행간 이체 시 급여코드 미등록 또는 본인 계좌 간 이체 불가. 네, 당행간 이체는 그냥 하지 말고, 네, 타행 이체하면 되고요. 자동 이체 안 되고, 어, 페이사를 통한 입-, 입금도 안 돼. 카카오페이, 토스, 네이버 페이 안 되니까, 페이로 인한 입금 안 되니까 주의하셔야 되고, 수표, 수표, 현금, 씨디, 에이티엠기를 통한 직접 입금은 안 되니까 카카오뱅크에서 그냥 이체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네, 이벤트 참여하고 <laughs> 하면 되고, 메모에다가 급여라고 꼭 적어야 되고, 나쁘지도 않고 귀찮지도 않고 돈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, 네, 입금했죠. 얼른 빼도 될 것 같은데 하루 정도 내버려두고 <laughs> 내일 빼는 걸로. 네, 혹시나 뭐 유지 조건이야 그런 건 없는데 하루 정도는 <laughs> 기다려주는 게 예의인 듯 보여지고요. 네, 오십오만 원 한 거는 오십만 원 이상이니까 그냥 오십오만 원 한 거고요. 네, 얼른 해서 받으면 되고, 어, 쿠폰은 뭐 니콘 네콘 같은 데서, 어, 판매를 해도 되더라고요. 니콘 네콘 가끔 쿠폰이 좀 나오면은 거기다, 어, 그쪽에서 즉시 매입이 되는 그런 기능이 있, 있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금액이 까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링크는 제목 밑에 더보기에 달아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